안녕하세요. 역사탐구가 홍법 박익순과 함께 떠나는 역사산책 시간입니다. 지난주에는 을사늑약에 반대하여 음독자살한 조병세에 관한 역사산책을 해봤는데 오늘은 을사오적 중 하나인 이완용에 관한 역사산책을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완용은 천팔백오십팔 년 칠월 십칠일 성남시 분당구 백현동에서 태어났으며 아버지는 이석준이고 생모는 신씨입니다. 그는 열 살 때인 천팔백육십칠 년에 일가 아저씨뻘인 중추부 판사 이호준에게 입양됐는데 이호준은 승정원 동부승지와 한성판윤 등 최고위 관료이자 흥선대원군의 친구였으며 또한 서자인 이윤용을 대원군의 서녀와 결혼시켜 왕실과 이중삼중의 연을 맺은 당시 정가의 거물이었습니다. 이완용은 양부 이호준의 음덕으로 대원군의 비호를 받으며 고종의 눈에 들어 정삼품 당상관에 오르기까지 초고속 승진을 했습니다. 천팔백팔십칠 년에는 초대 주미공사 박정양을 수행해 주미대리공사로 승진했으며 귀국 후 대한제국 내각의 대미 협상을 도맡았습니다. 갑오경장 후 이완용은 천팔백구십오 년 학부대신 겸 대한제국 중추원 의관으로 내각에 참여했습니다. 천팔백구십오 년 갑오개혁은 실패로 끝났고 삼국 간섭으로 일본이 요동반도를 러시아에 뺏기자 조정의 관심은 일제를 누른 러시아와 미국으로 쏠렸는데 바로 그해 별안간 경복궁 건청궁 마당에서 명성황후가 목숨을 잃는 을미사변이 발생했습니다. 고종은 일본과 개화파를 조선에서 축출하기 위해 미온적인 미국 대신 주한러시아 공사 베베르와 함께 아관파천을 단행했습니다. 이때 이완용은 외부 대신과 농상공부 대신을 겸직하며 러시아를 이용하여 일본을 견제하고 국제사회에서 독립을 인정받으려 독립협회를 조직했으며 중국 사신을 영접했던 모화관의 정문 영은문을 허물고 독립문을 설립하도록 뜻을 모았습니다. 이완용은 독립협회의 제이 대 위원장으로까지 활동했으며 독립신문의 가장 큰 후원자가 되었습니다. 아관파천 이후 러시아는 대한제국의 함경도의 금광 및 석탄 채굴권 양도 등 각종 이권을 요구했으나 대한제국 내각은 이를 거부하고 미국 통이었던 외부 대신 이완용의 주장대로 미국 쪽으로 줄을 댔습니다. 그러나 미국이 주한미국 공사 알렌을 앞세워 각종 이권을 헐값에 넘겨받은 후 제이송만 차리자 이완용은 대미 협상 실패에 책임을 지고 전북 관찰사로 좌천됐으며 독립협회에서도 제명을 당했습니다.
천구백사 년 대한제국은 이완용을 앞세워 미국 공사관으로 재차 파천하려 했지만 미국은 이미 비밀리에 일본과 가쓰라, 태프트 밀약까지 체결하고 미국의 필리핀 지배를 위해 대한제국을 일본이 지배하도록 묵인한 상태였습니다. 이처럼 국제정세가 돌변하자 친일계 화파는 물론 일본을 경계하던 이완용을 비롯한 수구파까지 조정에 남은 자들과 그의 후손들은 거의 친일파가 되어 일제의 앞잡이로 변질되었습니다. 천구백오 년 십일월 십칠일 이완용이 학부 대신으로 일본군의 무력 시위 속에서 을사늑약에 서명하자 많은 유생들이 을사오적 이완용을 처벌하라며 여러 차례 상소를 올렸습니다. 을사늑약으로 외교권을 박탈당한 고종은 천구백칠 년 광무 십일 년 만국평화회의에 이준, 이상설, 이위종 세 명의 밀사를 파견하여 일본 침략의 부당성과 을사조약 무효를 세계에 호소해보려 했으나 결국 좌절하고 말았습니다. 이완용은 이토 히로부미의 후원으로 천구백칠 년 초 대한제국 내각 최고직이었던 의정부 참정대신에 올랐으며 일본은 이완용과 친일 단체인 일진회의 송병준 등을 앞세워 고종의 책임을 물어 퇴위시키고 순종을 즉위시켰습니다. 천구백칠 년 칠월 이십일 순종 즉위식이 공표되자 반일 단체인 동우회 회원들은 덕수궁 근처 이완용의 자택으로 몰려가 불을 질렀습니다. 천구백칠 년 팔월 십칠일 고종은 이완용의 추천으로 순종 황제의 막내 동생 영친왕을 후사가 없었던 순종의 황태자로 결정했으며 천구백구 년 칠월에는 이완용의 독단으로 기유각서를 일본과 교환 대한제국의 사법권마저 일본에 넘겨주었습니다. 천구백구 년 시월 이십육일에 하얼빈에서 이토 히로부미가 암살된 후 이완용은 십일월 사일 서울 남산 장충단에서 열렸던 이토통감 추도회에 침통한 표정으로 참석하여 그를 암살한 안중근을 조선인의 이름으로 맹렬히 비난했습니다. 그해 십이월 이십이일 이완용은 명동성당에서 이재명 의사의 칼에 찔렸지만 죽음은 모면했습니다. 천구백십 년 팔월 내각 총리 대신 이완용은 내각회의를 소집해 황제의 면전에서 합병안을 통과시켰습니다. 한일병합 이후 백작이 된 그는 천구백십이 년에 조선총독부 중추원 부의장에 올라 일선 융화를 진행시켰습니다. 그는 정기적으로 일본 천황에게 조선 귀족 대표로 직접 문안 인사를 갔으며 신사참배는 물론이거니와 조선인 귀족들을 모아 천황폐하 만세를 불렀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일월 십오일에 고종 황제가 붕어하자 시중에 독살설이 떠돌았는데 이완용이 그 배후로 지목됐습니다.
그리고 삼월 일일 독립만세 운동이 일어났지만 이완용은 삼일 운동을 불순 세력에 의한 난동이라며 폄하했으며 천구백이십육 년 이월 십일일 옥인동 집에서 향년 육십구 세에 눈을 감았습니다. 장례식은 일본 순사들의 호위 속에 종로 옥인동부터 광화문까지 이어졌다 하며 전라북도 익산군 낭산면 낭산리의 산에 묻혔다가 회묘 사건이 끊이지 않자 천구백칠십구 년 직계 후손들이 유고를 화장해버려 묘터는 흔적조차 사라져버렸다고 합니다. 오늘은 을사오적의 한 사람인 이완용에 관한 역사 산책을 해봤는데 다음 주에는 또 다른 을사오적 중 하나인 박제순에 관한 역사 산책을 하기로 하고 여기서 마칩니다.